한화 vs 삼성 4차전. 가을의 사나이 노시환 vs 삼성의 방패 원태인, 두 천재의 피할 수 없는 가을 맞대결. 2025년 10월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의 밤 공기는 유난히 뜨거웠다. KBO 플레이오프 4차전, 단 한 경기로 한국 시리즈 진출이 결정될 수도 탈락이 확정될 수도 있는 그 순간, 모든 시선이 두 사람에게 쏠렸다. 한화의 괴물타자 노시환, 그리고 삼성의 영건 에이스 원태인. 둘은 2019년 나란히 프로 무대에 데뷔한 동갑내기이자 절친한 친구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서로의 웃음을 지울 수밖에 없는 운명의 밤이다. 오늘은 적이다. 이 말처럼 친구가 아닌 경쟁자로 마운드와 타석에서 마주선 두 청춘의 대결은 KBO 가을야구의 상징적 장면으로 남게 될 것이다. 노시환과 원태인은 평소에도 자주 연락을 주고받는 베스트 프렌드다. 대표팀에서도 사석에서도 서로를 형제처럼 아꼈다. 하지만 그만큼 서로의 장단점을 가장 잘 아는 상대이기도 하다. 노시환은 통산 원태인을 상대로 별표 별표 타율 0.365, 52타수 19안타, 별표 별표라는 경이적인 성적을 기록했다. 홈런만 5개, 타점은 13점. 숫자만 봐도 원태인 킬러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니다. 반면 원태인은 한화를 상대로 통산 11승 7패, 평균 자책점 3.56, 그리고 올해만 3승 1패, ERA 3.20으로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가고 있다. 서로를 너무 잘 알기에 더 어렵다. 타자는 친구의 변화구 패턴을 기억하고 투수는 친구의 타이밍을 예측한다. 이번 대결은 단순한 플레이오프 경기가 아니라 우정과 승부 사이의 치열한 심리전이다. 지난 3차전, 한화는 벼랑 끝에서 기사회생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노시환의 결승 투런포가 있었다. 5회 초, 점수는 3대3 팽팽한 상황. 노시환은 SSG 출신 외국인 투수의 시속 150km 직구를 그대로 잡아당겨 좌측 담장을 넘겼다. 대구의 하늘을 가른 그 한 방은 한화 팬들의 가슴을 뒤흔들었다. 이게 바로 4번 타자의 존재감이다. 그 순간 노시환은 더 이상 단순한 타자가 아니었다. 그는 팀의 상징, 그리고 가을의 사나이로 불릴 자격을 스스로 증명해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과제는 단 하나, 절친 원태인 앞에서 다시 한번 팀의 운명을 바꾸는 일이다. 한화가 노시환의 방망이를 앞세웠다면 삼성은 원태인의 팔을 믿는다. 그는 올 시즌 한화를 상대로 4경기에서 3승을 따냈다. 평균 자책점은 3.20. 그러나 수치보다 더 인상적인 건 그의 멘탈이다. NC와의 와일드카드 결정전, SSG와의 준플레이오프에서도 모두 팀을 구해냈다. 총 12.2이닝 동안 단 1실점, 완벽에 가까운 피칭이었다. 원태인은 늘 말한다. 내가 던지는 한 팀은 무너지지 않는다.
그는 단순한 투수가 아니라 삼성의 기둥이자 팀의 상징이다. 친구 노시환의 강타를 막아내는 일은 단지 한 경기가 아니라 삼성의 가을을 지키는 전쟁이다. 3차전이 끝난 뒤 노시환은 인터뷰에서 웃으며 말했다. 태인이랑은 맨날 니네 이겨라 이런 말은 하지만 막상 경기에서는 죽자고 덤벼요. 서로 너무 잘 아니까 더 재밌죠. 하지만 그 말 뒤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숨어 있다. 태인이도 내일 잘 준비할 거예요. 친구지만 적으로 만나는 만큼 좋은 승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이 짧은 한마디가 이들의 관계를 압축한다. 서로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하면서도 그라운드 위에서는 단 한순간의 틈도 허락하지 않는다. 우정의 끝에서 맞이한 경쟁의 순간 그 복잡한 감정이 야구 팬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만든다. 이번 시리즈를 본 팬들은 이건 스포츠 그 이상이다 라고 말한다. SNS에는 이미 노시환 vs 원태인, 절친 대결, 가을야구의 운명 같은 해시태그가 넘쳐난다. 한화 팬들은 노시환이 웃어야 한국 시리즈가 열린다고 외치고 삼성 팬들은 원태인이 버텨야 희망이 있다고 말한다. 이건 단순히 팀 간의 싸움이 아니라 청춘과 청춘의 자존심 싸움이다. 서로를 잘 아는 두 친구가 만들어내는 감정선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진하고 현실적이다. 야구는 결국 인간의 이야기다. 경쟁 속에서 피어나는 우정, 그리고 우정 속에서 피어나는 경쟁. 그것이 바로 KBO 가을야구의 묘미다. 이번 4차전의 핵심은 간단하다. 노시환의 배트가 먼저 터질 것인가, 원태인의 제구가 먼저 흔들릴 것인가. 노시환이 초반부터 공격적인 타격으로 분위기를 가져가면 한화는 단숨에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다. 반면 원태인이 안정된 제구로 흐름을 잡는다면 삼성의 반격은 시간 문제다. 그들의 대결은 단순한 투수타자 맞대결이 아니다. 그것은 야구라는 예술 속에서 두 젊은 천재가 만들어내는 심리전의 향연이다. 플레이오프는 냉정하다. 그리고 냉정한 무대에서 웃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뿐이다. 누군가는 팀의 영웅이 되고 누군가는 친구의 승리를 축하해야 한다. 경기 후 악수를 나누는 순간 그들은 다시 친구로 돌아가겠지만 오늘 밤만큼은 모든 감정을 버리고 싸워야 한다. 야구 팬들은 안다. 이런 대결이야말로 KBO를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라는 걸. 청춘의 땀과 눈물, 우정과 경쟁이 뒤섞인 운명의 밤, 이 한 경기가 한국 야구의 또 다른 전설이 될 것이다. 무엇보다 이 대결은 단순히 승패의 문제가 아니다. 노시환과 원태인은 같은 시대를 살아가는 한국 야구의 상징이다. 서로 다른 유니폼을 입었지만 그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서사는 KBO의 미래를 보여준다. 누가 이기든 두 사람 모두 야구 팬들에게 이미 가을의 주인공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대표팀에서 한 팀으로 뭉칠 날이 오면 오늘 밤의 승부는 서로를 더 강하게 만든 추억으로 남을 것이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건 단순한 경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정, 경쟁, 그리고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두 청춘의 서사였습니다. 노시환과 원태인, 두 친구의 가을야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건 바로 이것입니다. 진짜 스포츠는 이기는 자만이 아니라 끝까지 싸우는 자의 것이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글로벌 K스포츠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응원이 대한민국 스포츠 스토리를 더 멀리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글로벌 K스포츠였습니다.